여러분, 상수역에 중세시대 느낌 나는 베이글 맛집 카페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제가 오늘 그곳에 갔다 왔습니다. 바로 수상한 베이글 홍대점입니다. 매장 앞에는 야외 테라스, 분수, 여러가지 꽃들과 식물들이 있어서 정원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부는 들어가자마자 인테리어가 너무 이뻤습니다. 카페 이름과 걸맞게 정말 많은 베이글 종류가 있었습니다. 베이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디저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베이글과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맥주들도 준비되어 있네요. 저는 베이키와 치즈와 무슈새우를 골랐습니다. 이 매장은 지하와 이 층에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하는 따뜻한 조명으로 정말 아늑함과 편안함을 주는 공간입니다. 이 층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이 층은 중세시대 느낌의 인테리어가 너무 이뻤습니다.
이 층은 루프탑도 있는데요. 여기는 저녁에 와도 조명 덕분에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베이글들은 정말 맛있었고 한 끼 식사로 해도 될 정도로 먹고 나서 든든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마련되어 있어서 취향껏 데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카페 수상한 베이글 리뷰 영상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